우리는 어디로 가는지 관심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거지? 앞으로 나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지? 그러나 우리가 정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어디로 가느냐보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두 번이나 반복해서 다윗의 승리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6절 뒤의 말씀과 13절 뒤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전쟁을 하든 다윗의 적이 누구건 하나님과 함께하니 승리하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하느냐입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내가 걸어가는 길이 어떠하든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고 있습니까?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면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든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어떤 길을 걷든 나에게 승리를 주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십시오. 그렇다면 이기는 삶, 승리하는 걸음은 과연 어떤 것입니까? 6절의 다윗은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둡니다. 그러니까 아람 사람이 다윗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13절의 다윗은 에돔에 수비대를 둡니다. 그러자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됩니다. 이기는 것은 나의 원수를 내 발밑에 두는 것입니다. 우리의 원수가 누구입니까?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길을 가지 못하게 막는 사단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사단의 권세를 깨부수고 우리의 발밑에 두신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사단은 이미 패배했습니다. 로마서 16장 20절 말씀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원수 사단을 내 발밑에 두고 짓밟으십시오. 더 이상 나의 믿음이 자라는 것을 방해하지 못하게 사단을 물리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매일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넉넉히 이기면서 담대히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